네, 안녕하세요. 한화오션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수급탐정 인사드리겠습니다. 한화오션이 지속적으로 조정이 나타나고 있다 보니까 가지고 있는 주주분들 굉장히 답답한 마음 크실 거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한화오션이 이렇게 조정을 받을 만한 그런 종목은 아닌데 왜 이렇게 눌릴 것인지 그런 이유에 대해서 먼저 우리가 한번 확인을 해보자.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은 어떻게 될 것인지, 뭐 얘네들 다시 한번 반등할 수 있을지 아니면 조정이 다시금 더 나와줄 것인지 이런 부분도 오늘 한번 영상에서 체크를 해보도록 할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한화오션 이런 흐름이 왜 나타났느냐. 지금 뭔가 악재가 있거나 그런 거는 전혀 없죠. 오히려 오늘 일조 칠백칠억 원 규모의 에이치엠엠 컨테이너 네트워크를 수주했다는 뉴스마저 띄웠는데도 불구하고 주가 흐름은 어떻습니까? 오히려 마이너스를 기록해주고 있다. 이거는 계속해서 일부러 가격을 찍어 누르기 위한 움직임이다 라고 우리는 해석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 한화오션 보면은 실적 굉장히 좋다. 그리고 수주 계속해서 받아오고 있다라는 건데, 그럼에도 주가는 정반대의 상황을 보여주죠. 이거는 이 주가를 움직여 나가는 세력들이 일부러 계속해서 찍어 누르면서 가격을 더 싸게 싸게 만들고 있는 과정이다 라는 거예요. 왜? 얘네들이 다시 이렇게 이 구간에서 들어올 준비를 하기 위해서 그런 움직임을 보이는 거다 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런 구간, 오히려 지금 가지고 있는 주주분들 뭐 기회의 구간으로 우리는 삼을 수 있다 라는 겁니다. 자, 왜 기회의 구간으로 삼을 수 있느냐? 자, 이렇게 근거들, 뉴스들이 하나하나 나오면서 미리 밑밥을 깔아놓고 그 다음에 어떠냐? 세력들이 다시금 준비가 끝난 상태에서 매집을 하게 된다. 그 다음에 매집이 끝나면은 어떻게 한다? 상승을 한다 라는 거예요. 항상 이런 패턴들이 반복이 된다라는 거죠. 자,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자, 여기서도 자, 어땠습니까? 계속 뭐 뉴스들은 하나씩, 한 둘씩 나왔어요. 근데 그게 시장에는 반영이 안 됐죠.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나다 보니까 갑작스럽게 상승하는 움직임 나와준다. 그럼 우리 이런 뉴스들, 근거들을 계속해서 쌓아놓고 있는 과정 중에 있을 때 세력들도 준비하고 있다 그랬죠. 어떤 준비? 매수할 준비를 한다. 하는 이 세력들이 매수할 때 우리가 같이 진입해서 들어가 가지고 얘네들을 상승하는 움직임을 따라가 준다라면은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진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얘네들이 매수를 할 때 어떻게 알아볼 수가 있느냐? 자, 제가 세력들의 움직임을 따라다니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지표가 있는데, 자, 그 지표는 세력들이 매수를 하는 움직임, 유의미한 매수를 할 때 자동으로 뿅 하고 나타나게끔 해놨어요. 자, 보시면 상승하기 전에 어떻죠? 자, 이런 노란색 신호 나오죠? 이게 바로 세력들이 매수할 때 나타나는 신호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도 상승하기 전에 어김없이 노란색 신호가 나온다라는 거예요. 근데 신호들이 여러 개 나오니까 의문이 들죠. 얘네들 뭐 여기서도 사고 여기서도 사고 막 이런 거냐? 맞습니다. 얘네들은 철저하게 분할로 매수를 해서 들어오기 때문에 신호들이 여러 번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왜 얘네들이 한 번에 매수하지 않고 이렇게 분할로 접근을 하느냐? 우리 세력들의 물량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한 번에 매수를 하게 되면은 자기네들이 정한 이런 평단을 맞추기가 어려워진다. 한 번에 매수하면은 금액이 계속해서 올라가면서 개인들이 따라붙게 되기 때문에 자기네들이 정한 계획에서 어긋난다. 이런 걸 방지하고자 얘네들은 철저하게 이렇게 분할로 매수해서 들어간다는 거죠. 자, 그럼 여기가 준비하고 있는 과정 중에 있다 했는데 이런 노란색 신호가 뿅 나타나면 어떻게 됩니까? 이때 우리도 같이 매수해서 들어가면 된다. 그래서 이런 신호 나타나게 되면은 우리 구독자분들 확인하실 수 있도록 제가 영상 찍어서 이렇게 올려드릴 거니까 구독하고 좋아요 이렇게 눌러주시고 영상 챙겨봐 주시면 되시고, 그리고 매수를 했다라면은 매도도 해야겠죠. 그럼 매도는 어떻게 할 것이냐? 매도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다. 얘네들은 이미 매수를 할 때 정해져 있는 금액대가 있다. 즉 목표가가 정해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거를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느냐? 자, 여기서 차트를 보시면은 차트가 방향성을 이렇게 꺾어 내려가는 움직임들이 나타나는 곳들이 있죠. 어디입니까? 여기죠. 그리고 여기서도 그랬다. 여기서 보라색 선에 맞닿으니까 주가가 조정의 움직임. 여기서도 보라색 선에 맞닿으니까 조정의 움직임. 여기와 여기의 차이점은 세력들이 바로 잡아줬느냐 안 잡아줬느냐의 차이다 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보라색 선에 맞닿았을 때 세력들이 매도한다고 생각된다면은 우리도 그때 같이 매도하면 되겠죠. 자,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이런 세력들이 매수했다는 신호가 나왔을 때 같이 매수해가지고 평단 이렇게 조절한 다음에 세력들이 매도하는 구간 어딥니까? 자, 위에 이 구간 여기서 같이 매도하면 되겠죠. 자, 금액대로 따지면은 십구만 원 정도 되는 구간인데 이곳까지가 이미 정해져 있는 목표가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매수했을 때 십구만 원까지 노려볼 수가 있고, 평단 조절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충분히 우리가 수익을 굉장히 많이 챙겨 나올 수 있는 구간이 만들어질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게 지금 구간이 십구만 원이라고 했지만 아, 이 금액은 이때 됐을 때 또 달라질 수가 있다 라는 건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영상 후반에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자, 그리고 우리가 이 보라색 선에서 매도하면 된다고 했는데 문제는 뭐냐? 보시면은 이 보라색 선에 맞닿자마자 어떻게 됩니까? 바로 조정의 움직임 나온다. 그리고 이 앞에서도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자, 보라색 선에 맞닿고 나서 바로 조정의 움직임, 윗꼬리 달면서 조정의 움직임 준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매도 같은 경우에는 매수와 다르게 좀 실시간으로 대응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실시간으로 이런 매도 타점 나타날 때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문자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같이 최고가에 같이 매도하실 분들이 계시다면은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팔사이공 팔삼오사 번 이 번호로 이제 구독했다는 의미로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매도 타점 나왔을 때 바로 실시간으로 문자 보내드리고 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영상을 못 챙겨보시는 분도 있다고 하셔가지고 이런 매수 타점 나왔을 때도 같이 보내드리도록 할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위에 번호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패턴들, 노란색 신호에서 매수를 했다가 보라색 선에서 매도를 한다 그랬죠. 이런 패턴들은 어느 종목에서나 이렇게 나타난다. 그래서 이런 신호를 이용해서 구독자분들과 매매한 경-, 내용에 대해서 잠시 보여드리고, 우리 이 목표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할 텐데, 이거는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과 같이 진행했던 종목을 보면서 말씀 좀 드릴 텐데, 다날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여기서도 노란색 신호 이렇게 나타나죠. 그리고 보라색 선에 맞닿으면은 주가가 조정을 받는다. 자, 여기서도 보라색 선에 맞닿은 다음 주가가 조정을 받는 흐름 나오고 있죠. 자, 그러면 이 신호들을 뭔지 확인해 보자. 이 노란색 신호 같은 경우에는 세력들이 매수를 했을 때 나타나는 신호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 세력들이 매수할 때 같이 매수해 준다라면은 굉장히 유리한 포지션을 잡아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곳에서 분할로 우리가 매수를 해주면 되고, 그리고 매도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 이 보라색 선이 보이시죠? 이 보라색 선이 세력들이 어디까지 이렇게 주가를 올릴지 나타내는 그런 목표가를 나타내는 선이다. 그러면은 이런 선에 맞닿았을 때, 목표에 도달했을 때 우리가 매도를 하면은 세력과 같은 수익률을 챙겨 나갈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제가 실제로 구-, 어떻게 매수 매도를 했는지 잠시 보여드리면은, 자, 여기 노란색 신호가 나타났을 때 분할로 접근해서 들어갔다. 그 다음 보라색 선에 맞닿았을 때 매도하고 나왔고, 그 다음 또 노란색 신호가 나타났을 때 매수한 다음 또 보라색 선에 맞닿았을 때 매도를 했다. 자, 이때 분할로 접근해 가지고 매도했을 때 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률을 챙겨 나갔었고, 그 다음 또 신호 나왔을 때 매수해서 매도한 다음에 또 사 일 만에 이제 칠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우리 구독자분들께 안겨드릴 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다른 종목도 하나 볼 텐데, 다음은 대한전선이라는 종목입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 자, 노란색 신호가 나타나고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을 하죠. 그리고 보라색 신호에 맞닿았을 때 주가가 조정을 받게 된다.
동일하게 여기서 분할 매수 들어갔다가 여기서 매도하고 나왔으면 됐겠죠. 자, 실제로 제가 이런 그 신호가 나타났을 때 분할로 접근해서 들어갔고 보라색 선에 맞닿았을 때 매도해 가지고 빠져나갔다. 네, 이때도 이제 팔십 퍼센트 정도 수익률을 우리 구독자분들께 안겨드릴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한 종목 더 볼 텐데 이번엔 로보티즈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도 이 노란색 신호가 나타났을 때 매수한 다음 보라색 선이 다 닿았을 때 매도하면 되겠죠. 자, 여기서 매수, 매도, 그래서 매수, 매수, 자, 분할로 이렇게 매수해서 들어갔다가 보라색 선을 맞닿았을 때 매도하면 된다. 자, 실제로도 제가 이 신호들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매수, 매도를 해 나갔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신호 나타났을 때 매수하고, 자, 보라색 선에 맞닿았을 때 매도하고, 자, 여기서 분할로 또 접근해서 들어갔다가 보라색 선에 맞닿았을 때 매도하고 나왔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 신호를 이용해서 매매를 해나갈 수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실제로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이렇게 매매를 좀 진행하고 있다. 자, 이것만 보시더라도 이제 여러분들 이 주가가 꺾이기 전에 이렇게 빠져나올 수 있게끔 매매하실 수 있다 생각 들지 않으십니까? 자, 저는 유튜버다 보니까 지속적으로 이 영상으로 증명을 해 나갈 거지만 타점을 조금이라도 먼저 알고 싶으신 분들, 비싸게 팔려 하신 분들이라면은 영상 이거 기다리시다가는 빠른 대응을 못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직접 매매하는 이 타점 필요하신 분들 채널 구독자가 되어주시면은 이렇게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채널 구독자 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자, 밑에 하단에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 다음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팔사이공 팔삼오사 번 이 번호로 구독과 좋아요 했다는 표시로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구독이라고 온 번호들은 다 구독자님이라고 저장을 한, 해놓은 다음에 이런 타점들 나올 때마다 영상 찍기 전에 먼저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 찍지 않는 종목들도 이런 표시가 나오는 종목들이 있다라면은 그런 것도 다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언제든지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편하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 근데 이렇게 문자 보내드린다고 하니까 도대체 뭘 받고 그러는 거냐 하는 분들 계시는데, 오로지 여러분들의 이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이렇게 받기 위해서 이렇게 문자를 다 보내드리는 거다. 그러니까 부-, 아무 부담 없이 문자 보내주시면 되시고, 또 이런 분들이 계세요. 보면은 도대체 너는 한 명인데 언제 그렇게 많은 사람들한테 문자를 다 보내고 앉아 있을 거냐 하는 분들 계시다는 거죠. 자, 그런 분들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제가 이렇게 우리 구독자분들 챙겨드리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사용하는지도 살짝 보여드릴 텐데, 이게 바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 챙겨드리기 위해서 사용하는 이제 문자를 보내는 사이트입니다. 자, 이 사이트를 통해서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는데 제게 문자 보내주시면 구독자라고 이렇게 저장을 해놓는다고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타점들이 발생하게 되면은 이렇게 체크를 해서 추가를 하게 되면은 이제 여러분들 이름과 이름 번호가 이렇게 적혀있게 됩니다. 그 다음 여기다 제가 이렇게 저장해 놓은 폼으로 이런 식으로 뭐 종목명 한 다음에 매수가 얼마, 뭐 매도가는 또 나오게 되면 또 얼마 이런 식으로 보내드리는 거다. 그래서 여러분들 문자 받는 거 전혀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 라고 말씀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제 분석해드리던 종목 마저 분석 마무리 정리 도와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화오션 이야기 해보자면은 우리 목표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 거예요. 자, 이 십구만 원 근처가 목표가라고 했는데 변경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왜 그러냐? 자, 여기서도 보시면은 이때 매수한 애들은 여기를 노려봤겠죠. 자, 이때 매수한 애들은 어딜 노려봤냐? 이런 데를 노려봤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매수하면은 어딥니까? 또 여기를 노려본다 이거죠. 즉, 이 주가가 이동함에 따라서 이 세력들의 목표도 변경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매수했을 때 올라가서 십구만 원 근처에 갔을 때 이 목표가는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 일 차적으로는 이 십구만 원을 목표가로 잡되 이 근처에 갔을 때 다시 한번 이 세력들의 목표가를 확인하면서 우리 목표가 갱신을 할 필요성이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십구만 원 근처에 갔을 때 과연 걔 목표가가 올라가 있다라면은 목표가 갱신을, 근데 여기처럼 목표가 근처에 거의 다 와 있다 그러면은 어떻게 매도 준비를 하고 있다가 언제든지 제가 문자 보내드리면은 바로 매도하실 수 있도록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은 우리는 세력들이 매수할 때 다시 한번 매수를 할 것인데, 이거는 제가 노란색 신호 나타나면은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문자를 보내드리겠지만 그렇지 않으신 분들 그냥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챙겨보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서 목표가 근처에 갔을 때 십구만 근처에 갔을 때 다시 한번 제 세력들의 목표를 확인하면서 더 상승을 끌고 갈지 아니면은 매도를 준비할지 생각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일 차적인 목표가가 십구만 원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네, 근데 제가 목표가를 말씀드리니까 어떤 분들이 계시냐, 우리가 주식을 하면서 이 변수라는 거를 꼭 맞닥뜨릴 수밖에 없는데 이 변수에 맞게 대응을 하지 않고 그냥 가져가겠다 하시는 분들 계세요. 이러시면은 절대 안 됩니다. 자, 왜 그런지를 한번 말씀 좀 드려볼 텐데, 우리가 이렇게 뭐 상승을 하는 주식에서 이런 구간에서 매수를 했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리고 우리가 정한 목표가가 여기가 있어요.
음, 뭐 주식이 별 다른 이유가 없다. 그리고 관점대로 잘 흘러간다라면은 이렇게 목표가까지 도달을 하겠죠. 근데 중간에 분명 변수라는 게 발생해서 이 목표가 가기 바로 직전에도 이렇게 갑자기 꼬꾸라지면서 우리가 매수했던 것보다도 더 밑으로 내려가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자, 이런 경우에 대응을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 계좌가 오히려 망가질 수밖에 있다. 그래서 이런 변수가 발생하게 되면은 우리는 그 변수에 맞게 무조건 대응을 해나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뭐 간단하게 어떤 게 있는지만 살펴보자면은 뭐 주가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칠 만한 변수다 그러면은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매도해가지고 우리 수익을 지켜나가야겠죠. 그리고 반대로 주가에 좋은 영향을 미칠 만한 변수인데 이 시장 상황이 안 좋아져가지고 오히려 이런 조정이 나왔다. 이런 경우라면은 시장 상황이 이제 회복이 되면서 그러면서 이제 오히려 폭발적인 상승을 다시금 보여줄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구간에서 오히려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서 우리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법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떤 변수냐에 따라서 그리고 어떤 시장 상황이냐에 따라서 우리의 대응 방법은 다 달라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대응 방법 같은 경우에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문자로 다 나눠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여기에 추가로 제 관심 종목 중에서 이런 노란색 신호가 나타나면서 수급이 들어오는 경우는 뭐라 그랬습니까? 자, 이거 매수 구간이다 그랬죠. 자, 이런 매수 구간이 나타난 종목들도 발견되면은 어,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다 나눠드릴 거예요. 자, 이 모든 거는 채널 구독해주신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는 이런 혜택이기 때문에 한 분도 빠짐없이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뭐 혹시 못 받고 계신 분들 계시다면은 제가 보내드릴 방법이 없어서 그런 거니까 받으실 수 있도록 제가 밑에 있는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팔사이공 팔삼오사 번 이거 제가 사용하는 번호인데 이 번호로 구독했다는 의미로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확인되는 대로 이런 혜택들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 텐데 영상 도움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